아니 진짜 이게 마음에 드는 거예요?
네.
아 주영아 제발. 실물이 훨씬 예쁜데?
아, 근데 다 실물이 더 낫다고.
응. 어.
안녕하세요, 주영님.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어떤 수술 하시죠?
눈, 코랑 얼굴 전체 지방흡입,
코는 어떻게 수술하시는 거죠?
콧대랑 코끝이랑 콧볼 축소하기로 했어요.
네, 비염도 있으셔서 기능코도 2조 같이 하시는 거죠.
기능코. 네.
어떤 고민 때문에 수술하게 되셨어요?
얼굴에 살이 너무 많고 코가 너무 이렇게 커가지고 그쪽 위주로 수술하기로 했어요.
어떤 게 좀 고민이었어요?
옛날에 쌍수했었는데 너무 얇아져가지고
언제 수술하셨었어요?
5년 전에
지방 흡입은 어떤 것 때문에 하게 되신 거예요?
이중턱이 너무 심해 보여가지고 이중턱이랑 볼 지방흡입하기로 했어요.
그러면 어떤 얼굴로 좀 바뀌고 싶어요?
V라인.
아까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딱 화려하게 딱 빡, 빡 있는 그런 느낌.
<laughs> 네.
원장님 상담은 좀 어떠셨어요?
제가 하고 싶은 거 너무 과하게 안 해주시는, 자연스럽게 해주시는 것 같아서 친절하시고.
병원은 좀 몇 군데 정도 돌아보셨어요?
세 군데 갔어요.
세 군데 정도? 이 병원을 최종적으로 선택하신 이유는
제가 원하는 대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비염 때문에 코막힘이라든지 이런 게 좀 심하셨었어요?
네, 근데 그게 비염이라고 생각을 못 하고 있어가지고
수술한다고 했을 때 주변 반응 좀 어땠어요?
부모님이 그냥 잘하고 오라고.
너무 쿨한 거 아니야? <laughs> 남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이제 수술하고 만들 거예요?
<laughs>
<laughs> 미래 남자친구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예뻐져서 올게.
주영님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20살.
20살에 다 한꺼번에 하는 소감이 어때요? <laughs>
빨리 예뻐지는 것 같아서.
어떤 이미지로 조금 변신하고 싶어요?
사진 찍은 얼굴, 화려한 얼굴.
수술하고 가장 하고 싶은 게 뭐예요?
보정 없이 사진 찍는. 아, 네.
보정했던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오, 오.
그런 수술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원래 성형하고 싶었는데 라챌 이게 뜨길래 지금 하면 되겠다 싶어서.
라챌은 그럼 어떻게 알고 이렇게 지원을 해주신 거예요?
제가 인스타 넘기는데 네, 계속 뜨길래 <laughs>
인스타그램. 친구들은 뭐래요? 수술한다고 하니까?
말 안 했어요. 친한 친구 한 명한테 딱 말하고 올라왔어요.
아, 친구는 뭐래?
자기도 한다고 지원했어요.
아, 지원했어요?
<laughs>
라챌의 좋은 점 좀 얘기해주세요.
제 돈으로만 하면은 금액이 너무 비싼데 라챌로 하면 <laughs> 싸게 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서울 성형외과는 전혀 몰랐는데 라챌에서 성형외과 이렇게 알려주셔서 좋은 데서 할 수 있는 게 라챌 좋은 것 같아요.
셀러분들한테 한번 얘기해주세요.
전부 다 지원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여러분 라챌 하세요.
너무 귀여워.
원장님 상담하러 갈게요.
오늘 이제 수술 진행하려고 하는데 눈 수술, 코 수술, 그리고 지방 흡입 수술을 진행할 거예요. 지금 보면은 눈에 앞머리 쪽이 많이 묻혀져 있어요. 앞머리 쪽을 좀 더 높여서 잡으면서 비열린 인아웃 라인으로 다시 재수술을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열려있는 라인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라인을 이렇게 다시 잡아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코 같은 경우에는 코 안에 있는 비중격 연골 채취해가지고 매부리가 있고 코끝 부위가 내려와 있는데 그 부분을 이제 코 라인은 이제 코끝 부위는 내려오면서 좀 더 이런 식으로 올라가 줄 거예요. 올라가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복코에 대한 교정을 조금 하고 또 매부리는 좀 교정하고 그 코끝이 올라간 그 높이에 맞춰서 콧대 라인을 좀 이렇게 높여줄 거예요. 콧볼도 조금 이렇게 넓거든요. 눈 내안각 기준으로 따졌을 때 넓어서 그 부분도 이제 일부 피부 일부를 제거해가지고 이렇게 지그시 모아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면 이쪽 라인, 이제 여기가 이제 살들이 조금 있죠. 그래서 턱선 뼈 라인이 보이면 좋은데 여기가 이제 조금 지방들이 있어서 지방 흡입할 거예요. 이 라인, 턱 라인하고 볼 라인 살짝 이런 식으로 돼서 지방 흡입 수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네.
일단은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잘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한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붓기라든지 회복은 좀 어떠세요?
대부분 붓기는 빠진 것 같은데 아직 잔붓기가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회복 기간 동안 좀 힘드셨던 거나,
코는 숨이 잘 안 쉬어지는 게 좀 한 2주 정도 가서 불편했고 턱은 아직까지도 만지면 아픈 거 그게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쌍꺼풀 테이프하고 다니셨다면서요?
아, 네. <laughs> 5년 전에 하고 마음에 안 들어서 쌍테 한 1년 정도 붙이고 다녔어요. 쌍꺼풀이 너무 얇아가지고
얇아서 눈, 코, 턱 중에서 제일 만족하는 부위.
눈이 제일 만족스러워요.
오, 아까 전에 같이 수술 전 사진 봤는데 <laughs> 이미지가 본인 생각하기에 어떻게 바뀐 것 같아요?
좀 외국 사람처럼.
코 라인이 좀 어떻게 빠진 것 같아요?
코 라인은 주변에서도 다 원래 코 수술한 라인 별로 안 좋아한다고 했는데 예쁘게 잘 됐다고. <laughs> 화려한 직각.
수술 전에 좀 예쁘다고 생각한 코 들고 갔잖아요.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붓기 관리는 좀 어떻게 하셨어요?
2주차까지 호박즙 챙겨 먹고 산책은 일주일 정도 한 두세 번씩 했던 것 같아요.
붓기나 멍 언제까지 갔어요? 심한 건?
한 2주까지 노란 멍 계속 남아있고 붓기가 너무 안 빠져서 <laughs> 누가 봐도 너무 성형한 사람 같아서 <laughs> 그게 조금 걱정이었는데 생각보다 더 빨리 <laughs> 빠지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비염 수술도 같이 하셨죠? 효과를 보셨나요?
네, 숨이 좀 잘 쉬어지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성형외과를 고르게 된 이유는 어떻게 되세요?
필요 없는 거는 안 해도 된다고 하시고 저한테 어울리는 걸 제일 잘 추천해 주셔서 선택하게 됐어요. 턱 깎는 거라든지 <laughs> 그런 건 필요 없다고.
<laughs> 수술하고 난 다음에 주변에서는 뭐라 그래요?
아웃라인 되니까 애들 예쁘다고. 근데 코가 제일 부럽대요. <laughs>
주변에서 어디서 했어? 안 물어봐요?
물어봐요. 근데 서울이라고 하면은 역시 서울이라고.
그렇지. <laughs> 나 성형하고 싶은데 어디서 하지? 고민 많아요. 추천을 좀 해주신다면?
라챌.
<laughs> 항목이 이제 세 가지라 가지고 주변에서 좀 걱정하진 않았어요?
엄마가 처음에 성형 너무 한 번에 한다고 위험한 거 아니냐고.
한 방에만 한다고.
전 한 번에 여러 개, 한 번 할 때 다 아픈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누운 김에, 그죠?
네.
<laughs>
수술 후에 본인 스스로 제일 만족스러울 때가 어떤 때예요?
화장 전후 비슷한 게 제일 마음에 들고 그 전에는 항상 나갈 때마다 쌍대 붙이고 막 그래야 돼서 그게 너무 귀찮았는데 안 붙이면 너무 얇아서 꼴 보기가 싫어가지고 <laughs> 하고 나서는 쌩얼도 예쁜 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구나. 사진 찍을 때 다르다면서요?
맞아요. 사진 찍을 때 막 보정 전에는 완전 끝까지 이렇게 해놨는데 한 80, 90 정도?
100으로?
<laughs>
어딜 제일 많이 건드렸어요?
저는 코랑 눈 많이 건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중간보다도 더 안 해도 예쁘게 나와서 그게 제일 만족스러워요.
맞아, 맞아. 맞아. 근래에 셀카 찍은 거 있어요?
네.
<laughs> 아니, 이거 뭐 중국 그거 아니냐고. 진짜 이게 마음에 드는 거예요?
네.
주영아, 제발. 실물이 훨씬 예쁜데?
근데 다 실물이 더 낫다고 예쁜 것 같은데.
응. 응.
<laughs>
라챌을 신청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고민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성형하고 싶으면 바로 라챌.
저렇게 포토샵 많이 한 사진 가져와도 안 된다는 거. <laughs> 저렇게 만들 수 없습니다. <laughs>
제 수술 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